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, 전기기사는 웬만해선 취업 다 된다. 예, 맞습니다. 전기기사는 웬만해서는 취업 전부 됩니다. 전부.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그 오픈 채팅방 만든 지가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. 제일 많았을 때가 한 400명이 넘었었는데 그분들 중에서 잠수 탄 인원들이 있어서 제가 저번 30일 때, 4월 30일 때 다 그냥 쫓아냈습니다. 뭐 공지도 안 입고 해서 닉 변경을 안 해서 그냥 쫓아냈고요. 예, 그분들이 다 있었을 때 그분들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예, 취업하는 거는 그렇게 문제가 안 되는데 좀 질적으로 좀 후진대를 간다. 그게 걱정이지 취업에 대해서는 그렇게 심각한 고민을 하지 않았다. 왜? 이 전기기사가 수요가 있으니까요. 또 그리고 여차하면 뭐 설계나 공사 쪽으로, 공사나 시설이나 뭐 설계 쪽으로 가면 되니까요. 예, 취업에서는 그렇게 문제가 없다. 그저 좋은데 못 간 게, 뭐 가기 힘든 게 좀 아쉬울 뿐이다. 이렇지 뭐 취업을 못 해가지고 막, 아, 나 취업 못 해가지고 너무 이 좌절스럽다, 이런 분은 제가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. 예, 막말로 뭐 30대 후반이신 그 뭐 전기기사 따고 취업 못한다고 막 투정 부리시는 분조차도 좀 그 지역을 좀 자기가 살던 지역을 좀 벗어나면 다 면접 제의가 들어오고 취업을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좀 아쉽다 이 말이죠. 그래서 뭐 본인이 진짜 아, 나 진짜 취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전기기사 따면 웬만해서는 다 취업이 됩니다. 진짜 뭐 40대 50대도 전기기사 갖고 있으면 전부 취업됩니다. 뭐 없어도 취업을 할 수 있죠. 근데 그 갖고 있으면 좀 더 바운더리가 넓어지고 또 그만큼 또 대접을 받는다. 대우를 해주고요. 뭐 그렇게 쉽게 깔볼 수가 없죠. 뭐 일하는 사람들 대부분 뭐 그렇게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뭐 옛날 사람들은 일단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본인이 극단적으로 40대에서 50대인데 뭐 백수고 뭐 집안에 불화가 있다, 내 눈치가 보인다, 그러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전기기사를 먼저 따십시오.
따놓고 그 다음에 그 뭐 공사나 시설 쪽에 일을 하면서 본인의 길을 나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